평균 프레임 백사십 대 유지하면서 아주 부드럽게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렉이 안 걸리니 kill도 많이 하고 꿀잼입니다. 안녕하세요. 현명하게 컴퓨터를 구매하는 방법을 도와드릴 쓰던컴 인사드립니다. 십이월이 되면서 영하를 넘나드는 추위가 계속되는데요. 현재 컴퓨터 부품 시장의 가격 또한 추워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라이젠 CPU 가격이 일에서 이만 원 정도 올랐으며 사십 시리즈 이상 그래픽카드 제품들도 역시 가격이 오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준비한 제품은 아직 가격 변동이 없는 믿고 쓰는 안정성을 가진 인텔 i five 만 이천사백 에프 RTX 사공육공 조합의 착한 가격 피씨입니다. 다나와 최저가 구십육만 원, 쓰던컴은 오만 원 더 저렴한 가격인 구십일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FHD 모니터에서 인기 게임을 구동하기에 부족함이 없으며 어도비 계열의 프로그램, 주식, 에이치티에스 거래 시스템 등 게임과 작업을 병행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백만 원 이하 예산대에 게임 구동 시 문제없이 사용하실 분들 후회하지 않습니다. 이제 부품 소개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조합은 제가 직접 판매하면서 불량률이 거의 제로로 나온 좋은 부품들로 조합해 만들었습니다. 혹시 제조사나 용량을 변경하고 싶으시다면 상담 시 말씀해주시면 됩니다. CPU는 인텔 십이 세대 i five 만 이천사백 에프 엘더레이크입니다. 현재 라이젠 CPU 가격이 올라 비교 제품인 라이젠 오천육백과 같은 가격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i five 만 이천사백 에프 가격은 십일에서 십이만 원대이며 벌크 제품 가격입니다. 정품과 동일한 에이에스 기간, 좀 더 저렴한 가격으로 PC 견적을 구성할 때 선택하기 좋은 제품입니다. CPU 쿨러는 지우샥 제이에프 백 알에스 크리스탈 오토 알지비 블랙으로 조립되었습니다. 장시간 게임을 즐기면서 발생하는 CPU 발열을 온도에 따라 팬의 알피엠을 스스로 바꿔 최상의 냉각 성능과 정숙성을 보여줍니다. 심플한 디자인과 미니 사이즈로 메모리와의 간섭도 줄여주는 제품입니다. 메인보드는 기가바이트 에이치 육일공 엠 에이치 브이 이 디디알포입니다. 팔만 원대 저렴한 메인보드, PCI 사 점 영 슬롯이 내장되어 우수한 대역폭을 제공, 온도 체크가 가능한 스마트 팬 식스로 구성돼 온도가 과열되지 않도록 냉각 상태를 유지합니다. 제가 오랜 기간 사용한 모델이며 불량률이 거의 나오지 않는 안전성이 좋은 모델로 선택했습니다. 메모리는 국민램이라고 불리는 삼성전자 디디알포 삼천이백팔 기가 dual 채널인 총 십육 기가로 구성되었습니다. 어느 제품과도 호환성이 좋으며 안정적인 성능이 장점입니다. 그래픽카드는 쓰던컴 픽 기가바이트 RTX 사공육공 윈드포스 오씨 디식스 팔 기가 제품입니다. 에이아이를 통해 DLSS 성능을 크게 개선시켜 더 높은 프레임을 느낄 수 있으며 온도에 따라 cooling 성능을 알아서 잘 조절하는 센스 있는 그래픽입니다. 에스에스디는 유명 제조사 에스케이 하이닉스 골드 피삼십일 엠 닷 투 오백 기가로 구성되었습니다. 최대 삼천오백 메가바이트 per second 읽기 속도와 최대 삼천이백 메가바이트 per second 쓰기 속도의 디램이 탑재되었으며 구매자분들께서 가장 선호하시는 국민 에스에스디입니다. 파워는 맥스엘리트 맥스웰 프리모 육백 와트 팔십 플러스 스탠다드 플랫으로 진행되었습니다. 가성비 파워 서플라이 하면 빼놓을 수 없는 제품이죠.
팔십 플러스 스탠다드 인증된 파워로 높은 효율을 지원하며 안정적으로 전력을 공급해줍니다. 케이스는 앱고 유이십 엠큐비 미니 블랙 제품으로 조립되었습니다. 기본으로 제공되는 팬이 세 개, 세 개 중 두 개가 리버스 팬으로 구성되었으며 엘이디 on off 조절 버튼이 있어 사용자에 맞게 조정할 수 있습니다. 이 정도 사양은 게임이 어디까지 돌아갈까요? 바로 게임 테스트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롤입니다. 롤은 렉이 걸릴 수가 없죠? 당연히 너무 잘 됩니다. 올해 티원이 월즈 우승한 뒤부터 티원 뽕이 차올라서 너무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저도 마음만큼은 티원 멤버 중 한 명입니다. 고객님들은 어느 팀을 응원하시나요? 다음은 발로란트입니다. 풀옵션으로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평균 프레임 삼백구십 이상 유지하며 교전 시에도 렉 없이 부드럽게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발로란트와 같은 저사양 게임, 서든어택, 메이플, 던전앤파이터 등은 당연히 잘 되겠죠? 다음은 오버워치투입니다. 디엘에스에스 성능을 켜고 매우 높음으로 플레이해봤습니다. 평균 프레임 백팔십 대를 유지하며 교전 시에도 매우 원활하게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고사양 게임 배틀그라운드입니다. 울트라 옵션으로 설정 후 플레이를 해봤습니다. 평균 프레임 백사십 대 유지하면서 아주 부드럽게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렉이 안 걸리니 킬도 많이 하고 꿀잼입니다. 고가의 제품을 구매하시는 만큼 훌륭한 서비스를 챙겨가셔야겠죠? 쓰던컴에서 컴퓨터 구매 시 고객님들께 드리는 세 가지 약속, 지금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고객님께서는 간단하게 선만 연결하세요. 조립 피씨 구매 시 어떤 부품을 선택해야 하는지, 호환성이 좋은지 확인하기 어려우시죠? 저희 쓰던컴이 전부 해결해 드립니다. 윈도우 설치, 기본 드라이버 세팅, 꼼꼼한 부품 테스트, 수령 시 선만 연결해 사용하실 수 있도록 완벽하게 출고해 드리고 있습니다. 윈도우 정품 시리얼 키가 필요하신 분은 상담하실 때 미리 말씀 부탁드려요. 두 번째, 파손 걱정 없는 삼 중 포장입니다. 택배 배송 시 파손 걱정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 삼 중에 걸친 포장을 하고 있습니다. 쓰던컴에서 출고되는 모든 본체 내부에는 에어캡이 들어있기에 꼭 제거하고 사용해 주셔야 합니다. 세 번째, 쓰던컴의 신뢰있는 에이에스 처리입니다. 잘 쓰던 컴퓨터가 갑자기 안되면 많이 당황스러우시죠? 제일 중요한 에이에스는 부품별 일에서 삼 년 무상으로 제조사 에이에스 대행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쓰던컴이 직접 문제를 확인하고 진행하기에 고객님은 걱정하지 마세요. 쓰던컴 오프라인 매장은 경기도 안산에 위치하며 가까우신 분들은 직거래도 가능합니다. 나만의 맞춤형 컴퓨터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아래 첫 번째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 쓰던컴 공식 카카오톡 채널로 문의 주시면 빠른 일 대일 상담 가능하니 편하게 연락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현명하게 컴퓨터를 구매하는 방법 쓰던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